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호남 전 지역 부동산을 소개해드리는 리맥스 더찬TV입니다. 이곳은 전주시 덕진구 인후동 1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각자산은 1층의 근린상가와 다가구주택 13가구를 갖춘 건물인데요. 현재 만실로 수익률 약 16%입니다. 영상을 보시고 나도 투자해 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곳은 일반 주거지역에 속하며 대로변에 입점되어 있는 스타벅스 DT점 한 블럭 안쪽에 위치합니다. 또 초등학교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여 주변에 유해시설이 없으며 공실률이 거의 없는 살기 좋은 주거지역입니다. 오늘 매각자산 보고 계시고요. 면적과 경계 안내하겠습니다. 실측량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. 전주시 덕진구 인후동 1가 다가구주택, 대지면적 335.7제곱미터, 약 102평, 연면적 603.89제곱미터, 약 183평입니다. 사용승인일 2010년 12월 30일이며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입니다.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하며 건축물 대장상 주용도 단독주택입니다. 승강기는 없으며 주차장 공부상 옥내, 옥외 합하여 총 10대 가능합니다. 건물 현황 안내 드리겠습니다. 지상 4층 건물로 1층에 근린상가 점포 1호실과 다가구 주택 총 13가구가 있습니다. 지상 2층과 3층은 총 5가구씩 있으며 각각 원룸 3개, 3룸 2개입니다. 지상 4층은 원룸 1개, 3룸 1개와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주인 세대는 도배, 장판 및 화장실 올수리를 한 컨디션이며 원룸 일부 호실도 화장실 올수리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LH 전세로 있는 일부 세대가 있어 장기 안정적인 수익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옥상에서 바라보는 주변 전경 살펴보시겠습니다.
오늘 소개해드리는 다가구 주택은 현재 총 보증금 3억 6,900만 원에 월 291만 원의 수입이 있습니다. 융자 약 3억 3천만 원 정도 있으며 수익률은 약 15.6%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의 임대 현황이나 매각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010-5712-9748로 연락주세요. 지도 보시겠습니다. 매각자산 위치 봐주시고요. 토지 내용 보겠습니다. 지목대, 대지면적 335.7제곱미터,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정리된 내용 보시겠습니다. 전주시 인후동 1가 수익률 약 16%, 수익형 다가구주택, 매각가 8억입니다. 오늘 매각자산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010-5712-9748로 연락주세요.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
Extra, extra, read all about it.